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요, 태계곤륜, 요거 익숙한 혈자리실 겁니다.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고, 그 중에서도 이게 왜 저런 효과를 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곤륜혈에 대해서 가장 많이 나오는 설명이 요겁니다. 중국에 있는 높은 산이랍니다. 높기 때문에 우리 몸에 높은 곳을 <laughs> 치료한답니다. 그래서 치매에 좋다고 이게 한의원에 입간판 세워놓는 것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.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이렇게 글자 써있고 치매 이렇게 써있더라고요. 그 중에 이제 곤륜혈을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근데 이런 설명을 봤을 때 우리가 드는 생각이 좀 이렇게 과학적이지 못한 것 같고 명료하지 못한 것 같고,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근거 중심 같은 느낌이 잘 안 나죠. 그리고 이제 좀 실체가 안 잡히고 느낌적으로 접근해야 될 것 같고 이런 느낌 들죠. 근데 지금 2025년이니까 새로운 방식으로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다음 카페에서 갖고 온 사진인데, 자, 태계혈을 보면은 복숭아뼈 안쪽에 있고요. 곤륜혈은 복숭아뼈 바깥쪽에 있습니다. 둘이 침을 이렇게 관통하면요, 투자를 하면 만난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투자, 관통하는 걸 가르치는 얘기도 들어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킬레스건이 있죠, 거기는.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되겠고, 요거 제가 보는 기본서입니다. 거기에 나와 있는 설명을 보면요, 태계혈과 곤륜혈이 방향만 다르고 같은 위치에 있죠. 그러면 효과가 같아야 될 것 같은데 잘 보시면요, 효과가 달라요. 겹치는 거 뭐 있나 볼까요? 허리 아픈 거 겹치고요. 그 다음에 발 관련된 거 나옵니다. 그리고 그거 외에는 겹치는 게 뭐 별로 없죠. 갑자기 뭐 이명 얘기 나오고 신장 얘기 나오고, 여기는 신장에 대한 얘기 없죠. 방광 얘기도 없고. 근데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? 이거를 처음에 쓰고 연구했던 옛날 그 어른들이 이 규칙을 어떻게 이해하고 쓴 걸까요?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쓴 거 모아가지고 조합을 한 건지 저도 모르겠습니다만, 이건 제 방식대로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요, 태계혈 먼저 하겠습니다. 태계혈은 안쪽에 있다 그랬죠? 자, 요 부분이죠. 요 부분을 우리가 침을 딱 넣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러면 발목이니까 다리를 그냥 한 몸으로 볼까요? 다리, 골반부터 이 발 전체를 그냥 한 몸으로 보겠습니다. 그러면 한 몸에서 아랫부분을 침으로 찔렀으니까 여기 긴장됐죠. 그러면 반대편 부분은 뭐가 되죠? 긴장의 반대니까 시소 원리에 의해서 이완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골반이 바로 잡히는 거 맞나요? 양쪽을 다 찌르게 됐을 때. 그래서 골반이 다 바로 잡히니까요, 골반 안에 들어있는 자궁이 좋아지는 겁니다. 그리고 방광도 있겠죠. 그래서 소변 문제, 뭐 생식기 문제, 그래서 잡히는 겁니다. 방광 나오죠. 신장하고 방광 연결돼 있죠. 그래서 방광이 좋아지니까 신장도 좋아지는 겁니다.
이해하셨나요? 그리고 골반이 바로 잡히니까 그 위에 있는 허리 통증이 감소하는 겁니다. 그래서 교정하시는 선생님들이 이런 얘기하죠. 허리 아픈 원인이 뭡니까? 이러면 골반이 틀어져서 요 라고 말을 해요. 맞는 거죠. 예, 골반이 바로 잡히면 허리 근육도 바로 잡힙니다. 그 다음에 족저통인데 발바닥 통증이죠. 발바닥이 아픈 거는 아킬레스가 긴장해서랍니다. 그래서 이 아킬레스 자리를 풀어주니까 족저통도 좋아지는 겁니다. 그리고 인후통 보시면 목 얘기 나오는데, 자, 지난 시간에 구급혈 얘기했을 때 그 그림을 기억하시면 돼요. 인체는 소우주기 때문에 이해 안 되실 것 같아서 이 그림 가져왔습니다. <laughs> 발을 보시면 발이 머리죠. 그리고 사람 머리 밑에는 목이 있죠. 그래서 여기 발목이라고 하는 거죠. 그럼 이 부분에 태계곤륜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치료했다는 건 목을 치료했다는 거죠. 예, 그래서 인후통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 갑자기 또 이명 얘기 나오는데 이거는 그럼 무슨 이명이죠? 골반이 바로 잡히고 방광이 좋아져서 신장이 좋아지게 해서 생기는 거니까 신허 이명에 좋은 겁니다. 그리고 또 뜬금없이 치통 얘기 나오죠. 제가 이거 지난 시간에 양계양곡 혈화 때 설명했습니다. 양계양곡은 골반 자리다. 즉 골반을 이완시켰더니 치아가 좋아진다고 했어요. 우리 몸에서 치아 어금니 쪽은요, 골반에 해당됩니다. 그래서 치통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요, 이 주치증이요, 이해가 됩니다. 그래서 뭐 경락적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일단은 제가 태계혈에서 끊고 다음 시간에 이제 곤륜혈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